안녕하세요. 금융체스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어, 매매일지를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그 알테오젠 물려 있었던, 예, 약간 손실 중이었던 물량을 드디어 정리를 했습니다. 예. 그래서 일단 오늘 종가상으로는 다시 또 알테오젠이 강하게 상승을 해서 삼 점 사칠 퍼센트 상승으로 끝났고요. 네, 저는 이제 기존에 갖고 있었던 선물 열한 계약 십구만 팔천백 원에 정리를 했고, 어, 장중에는 십구만 팔천백 원보다 더 하락을 해서, 어, 탈출 기회를 줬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지금 이제 모든, 어, 계약은 다 청산을 했고, 오늘 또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한번 또 매도 기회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한 계약은 우선 정찰병으로 다시 잡, 잡아놨고요. 요게 이제 손실이 커지면 그때 한번 다시 진입을 해보는 걸로 하고, 만약에 이제 첫 번째 계좌에서 손실이 나면 두 번째 계좌에는 좀 더 물량을 많이 실어서, 어, 수익을 좀 극대화, 극대화해보는 방향으로 한번 매모, 매매해볼까 합니다. 어, 이상이고요. 항상 이제 초반에는 적은 물량, 그리고 시세가 급변했을 때 조금 더 물량을 실어보고, 안되면 이제 계좌를 나눠서 들어가는 그런 습관을 들이면, 어, 여러분들도 수익을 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